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을 대한민국 해군의 가장 야심찬 해양 프로젝트 ROKS 화랑 항공모함의 놀라운 이야기로 안내합니다. 이 거대한 함선은 대한민국 조선 기술의 정점일 뿐 아니라 해군력의 새로운 시대를 상징합니다. 그것은 자부심이자 힘이며 진보의 상징입니다. 철의 거인 위에서 빛나는 이 항공모함은 대한민국의 산업력과 방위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보여줍니다. ROKS 화랑의 이야기는 한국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 일어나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 강국 중 하나가 되기까지의 여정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은 전자, 자동차, 그리고 무엇보다 조선 산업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과 같은 조선소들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복잡한 선박들을 건조하며 명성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이 나라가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양 패권의 상징인 항공모함을 건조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ROKS 화랑입니다. 이 함선은 단순히 새로운 군함이 아니라 한국 해군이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상징합니다. 화랑이라는 이름은 신라시대의 엘리트 전사 집단에서 따온 것으로 용기와 충성, 명예를 의미합니다. 과거에 화랑이 지녔던 불굴의 정신은 이제 강철로 만들어진 이 거대한 함체 속에 살아 숨쉽니다. ROKS 화랑 프로젝트는 단순히 전투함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선언이었습니다. 한국이 이제 세계 최강의 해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한국형 경항모 계획인 CVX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되었으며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이 가능한 F-35B 전투기를 비롯해 다양한 헬기와 무인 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화랑함의 외형은 세련되고 현대적입니다. 전장 약 270m, 만재 배수량 약 4만 톤급으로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이나 이탈리아의 카보우르급과 유사한 크기의 경항모입니다. 하지만 크기 이상의 힘을 자랑합니다. 최신 전투 시스템, 통합 전자전 장비, 첨단 센서 네트워크를 갖춘 이 함선은 그 자체로 바다 위의 하나의 전투체계입니다. 대한민국의 최첨단 조선소에서 건조된 화랑함은 한국 엔지니어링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고장력 강철로 제작된 선체는 혹독한 해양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스텔스 재질이 적용되었습니다. 비행갑판은 고온의 제트 배기를 견디는 특수 코팅으로 처리되었으며, 함재기 운용 효율을 높이기 위한 자동화 시스템이 함내에 구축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기술의 정수가 펼쳐집니다. 최신 센서 융합 기술이 적용된 지휘통제실은 함재기, 다른 함정, 위성 네트워크와 실시간으로 연결됩니다. 선교에는 증강현실 기반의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해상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진 체계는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27노트 이상의 속도를 유지하면서도 높은 연료 효율을 자랑합니다.
화랑함의 격납고에는 다양한 함재기가 탑재됩니다. 그 중심에는 F-35B 스텔스 전투기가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해 항공모함의 운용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해상작전 헬기인 AW159 와일드캣과 MH-60R 시호크가 배치되어 대잠수함 작전, 탐색 구조, 물자 수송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화랑함은 무인 항공기, UAV 운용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 운영 방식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이 함선은 단순히 공격을 위한 플랫폼이 아닙니다. 완벽한 방어체계가 구축된 바다 위의 요새입니다. 근접 방어 무기, 다층 미사일 방어 시스템, 전자전 장비, 자동화된 피해 통제 시스템 등 다양한 장비가 함선을 보호합니다. 설계 철학은 전투, 생존, 복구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함선이 임무를 지속할 수 있도록 모든 구조가 계획되었습니다. 건조 과정은 수천 명의 기술자와 엔지니어가 참여한 국가적 프로젝트였습니다. 용접 하나, 배선 하나까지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그 결과 진수식 날 거대한 함체가 도크에서 물 위로 떠오를 때 사람들은 단순한 기술의 성취를 넘어선 감동을 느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기가 함 위에 펄럭이고 함교에는 빛이 쏟아지는 그 순간은 바로 한국 조선 산업의 자부심이었습니다. ROKS 화랑은 또한 동북아시아 해양 안보의 균형을 새롭게 그리는 존재입니다. 이 함선은 한국 해군의 작전 반경을 대폭 확장시켜 한반도를 넘어 전 세계 어디에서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원양 해군, Blue Water Navy, 별표 별표으로의 도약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항공모함은 한국이 단순히 방어에 머물지 않고 국제해양안보와 평화유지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유사시 인도적 구호, 구조, 의료 지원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이는 곧 전쟁의 도구가 아닌 평화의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ROKS 화랑은 또한 기술 자립의 상징입니다. 모든 핵심 시스템이 국내 기술로 설계 및 생산되었으며 이를 통해 방위 산업 전반의 기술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추진체계, 센서, 통신, 재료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개발이 촉진되어 민간 산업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쳤습니다. 함내 생활은 효율성과 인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1000명 이상의 승조원과 항공 인력이 생활하는 공간에는 최신 자동화 설비와 쾌적한 생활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VR 기반의 훈련 시스템과 시뮬레이터가 탑재되어 실제 작전 중에도 교육과 훈련이 가능합니다. 비행갑판 위에서는 정교한 협업이 이루어집니다. 엘리베이터로 격납고에서 전투기가 올라오면 갑판 요원들이 빠른 동작으로 이륙 준비를 완료합니다. 엔진이 점화되고 F-35B가 수직으로 하늘을 향해 솟구칩니다. 각기 다른 색상의 조끼를 입은 갑판 요원들은 각자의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며 그들의 움직임은 군사적 예술이라 부를 만합니다. 전력화 이후 ROKS 화랑은 한국 항모전단의 핵심이 됩니다. 주변에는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 보급함이 함께 움직이며 완전한 해상 전투 체계를 형성합니다.
이 전단은 국제연합작전, 인도적 구호활동, 해상교통로 보호 임무 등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한국 해군은 이제 진정한 글로벌 해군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ROKS 화랑의 공개는 전 세계 군사 분석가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함선을 한국의 기술력과 전략적 비전이 결합된 걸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스텔스함, 자동화 시스템, 국산화율 등 모든 면에서 놀라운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 함선은 한국 문화와 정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화랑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역사적 단어가 아니라 힘과 지성의 조화를 의미합니다. 고대의 화랑들이 용기와 예술, 철학을 함께 수련했듯 ROKS 화랑도 기술과 정신이 조화를 이루는 존재입니다. 진수식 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장면을 지켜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거대한 함체가 바다로 미끄러져 들어가며 물결을 일으킬 때 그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한국의 혼이었습니다. 이 함선의 탄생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앞으로 화랑함은 단순한 군함 이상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자연재해 시 구호 활동, 의료 지원, 피난민 수송 등 인류애적인 임무를 수행하며 평화를 위한 항해를 이어갈 것입니다. 바다 위에서 이 함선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 국가의 자유를 지키고 국민을 보호하며 세계 평화에 기여하겠다는 대한민국의 의지입니다. ROKS 화랑은 단순한 철과 기계의 덩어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정체성, 도전, 그리고 끝없는 진보의 상징입니다. 과거 화랑의 기계는 이제 강철 엔진의 굉음으로 되살아났습니다. 머지않아 이 함선은 전 세계 바다 위를 항해하며 대한민국의 국기를 휘날릴 것입니다. F-35B 전투기가 푸른 하늘로 솟구치고 함미에 새겨진 태극기가 빛날 때 전 세계는 이 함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ROKS 화랑은 이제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이자 세계가 인정하는 해양 강국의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정신이 하나 되어 탄생한 ROKS 화랑, 그 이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바다 위에서 울려 퍼질 것입니다.